떨어져 이거.
아니, 아니지. 진짜 너무 웃기, 너무 웃긴 놈이다.
뭐 하는 거야?
아빠 지금 술 드시는데 옆에 통닭, 통닭.
뭐 하는 거야 너? 뭐 하는 거야? 아니 자기를 보면서 이제 자린고비처럼 고등어 보고 어, 밥 먹고 이런 것처럼 통닭 보고 <laughs> 자고 있나?
아니야. 눈 뜨고 있다. 와, 진짜 웃기다, 얘.
바니 통닭이가 바니 통닭이야. 바니 통닭 맛 없을 것 같은데.
어휴, 다리 쭉쭉쭉쭉.
근데 저 살 좀 빠졌다 내가 볼 때 진짜. 바니 살 좀 빠졌다 진짜. 이 각선미 보세요 엄마. 백만불 각선미입니다 우리 바니.
아이고, 귀여워라.
바니 미스 개견 코리아 나갈까? <laughs> 우리 바니 얼굴은 세계 일 등이다.
바니야. 우리 바니가.
음, 바니는 세계 일 등이다 얼굴은.
바니야, 허성록 아저씨가 바니 좀 많이 찍어달라던데.
바니야. 어, 바니야, 바니야. 허성록 싫다고. <laughs> 성록이한테 인사해라.
<laughs> 귀여워. 진짜 웃기네요, 얘는.